그거 하는 거지. 뭐야 이거. 캐논 러쉬다 너는. 너는 캐논 러쉬 향해 처한다. 앙. 앙! 야 뭐야, 이걸 깨뜨려 버리려고 하네 레전드로다가. 광클! 어, 씨, 광클 안 됐어 얘들아. 어떡하지 이거? 막혔는데? 아니 아니 저거를 깨서 막는 건 또 처음이네 이걸. pylon을 그냥 깨뜨려 버리네 포스 있게. 미네랄 멀티 먹게? 왜? 야 너 그냥 셋이 먹어. 셋이 먹어도 되잖아. 어 어 어 어. 자, 상대 앞마당 두들겨 패기. zealot 하나 더. 에이둔. 어, 왜 이거 막으러 안 오지? 자, 이러면서 two gate. 두두두두. 톡, 톡. 아, 아! 비켜줘! 어. 제법이잖아.
딱 좋은 날이로 공격을 시작하자.
세 개까지만 찍을게요, corsair를. 아! 하이드로라이스크다! 멈춰!
공격을 시작하자. 아, 드디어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아니, 위기인데, 이러면?
아, 드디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가 끝났다.
오.
도움이 필요한가? 아둔 토리다스.
드르르르르.
공격을 시작하자.
아, 내 포지도 터지잖아 이거.
준비가 끝났다.
일단 육캐넌을 지을까 말까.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좋았어.
커세어를 모아도 되겠는데 이거? 자, 바로 됐거든요. 나 포지 지킬 수 있냐? 지켜봄직한데.
공격을 시작하자.
자, 지켰습니다. 놀랍게도요. 달려 달려!
도움이 필요한가?
방쉴드.
도움이 필요한가?
육 게이트.
전투 준비 완료.
들이박아!
도움이 필요한가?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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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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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제이팡님 슈퍼채팅 오만 원 감사합니다. 어이쿠 오늘도 열심히 달리고 계시네요.
아이고, 제이팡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만원 선물 감사합니다. 나이 따. 어.
전투 준비 완료.
자,
준비가 끝났다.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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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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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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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전투 준비 완료.
오케이. 왠지 다크드라 괜찮을지도? 태우고 태우고.
도움이 필요한가?
자, 넥서스 짓고 옵저버 뽑고.
전투 준비 완료.
와, 뭐야, 레전드네.
공격을 시작하자.
Psionic Storm. Psionic Storm. Corsair 다 터졌다. 어떡하지?
안돼. 아, 왜 이렇게 잘해 친구야. 이거 점수대가 몇 점이었지?
길이 정해졌다.
게임이. 자, 바로 사, 사맥 먹어버리기. 자, 너 쳐들어오려면 네가 쳐들어와. 안 오면 나 멀티 먹을 거니까. 자, 조금 많이 넣어놓고 아홉 시에다가.
제라하.
자, 이제 한번 싹 가볼까요? 그렇지.
카사르데
업그레이드 왜 이렇게 빨리빨리 되는 느낌이지?
원하는 바를 말하.
홀리 쉣, 뭐야 이건?
원하는 바를 말하.
그래? 에, 난 그러면 중간으로 간다 얘들아. 나 중간으로 갈 거니까 말리지 마라. Psionic Storm! Psionic Storm!
그리
Psionic Storm!
제라.
Psionic Storm! Psionic Storm! Psionic Storm! Psionic Storm! 무한storm! 어, 왜 이렇게 많아? Psionic Storm! Psionic Storm 한 번 더! 아, 아. 아, 아, 음, 이 자식 제법이잖아.
구름에 제라. 구름에
가볼까 여기? Psionic Storm! Psionic Storm!
같은 생각.
자, 여기서 침착하게 재미만 보자고. 재미만. 재미만 보는 흑운장. 그는 오늘도 재미를 볼 것인가? 재미만 보기. 어, 상대가 재미 봤네. 아, 나 미치겠네.
길이 정해졌다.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원하는 바를
신호 수신 중.
구름에
슝탁 슝탁
원하는 바를 말하.
슝탁.
제라.
Psionic Storm.
원하는 바를 말하.
채쟁 채쟁 채쟁.
카사르데 템플라.
나 이제 Maelstrom도 좀 써주고 싶은데 어떡하지? 뭐야 이거. Lurker 다 잡았는데요 여기서. 어.
구름에
일 번. 야, 너네 합체해. 야, 너네도 합체해.
구름에
게이트. 어어어어어어. 왜 뭐야, 니더스 커널이야 뭐야 여기. 열두 시 내가 한번 공략해야겠는데?
같은 생각이
다섯 시를 한번 밀어볼까요?
원하는 바를
Let's get it! Let's get it!
원하는 바를
Stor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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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그레이드. 어, 어.
길이 정해
몇시 물량이 뭐야 이거 왜 이래?
그리 되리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길이 정해진다.
쫙 올라가서.
길이 정해진다.
쫙 올라가서. 어이씨.
카살베 템플라.
아, 왜 이렇게 잘해 얘네들.
원하는 바를 내 생각은
어! 어, 어, 잠깐 불리한가 이제? 아, 잠깐만. 열두 시간 됐든 다섯 시간 됐든 둘 중에 하나 밀었어야 됐는데. 어. 아이, 거참.
내 생각은
아니, 이걸 무슨 저거까지 가져갈라 그래 얘는.
제이팡님 슈퍼챗 만원 감사합니다. 자세 고쳐잡기엔 늦은 거 아닙니까 형님? 킬킬.
불편해서, 불편해서 다시 고쳐, 고쳐 잡았어. 자, 자, 응, 안 돼. 자, 여기서 템플러 두 마리 가지고 함께 가기 견제.
구름에 원하는
어! 어!
원하는
어! 어! 아이씨. 아니, 왜 그러냐고, 운장아. 뭐 재밌긴 한데.
제라 내 생각은
홀리 쉣! 어, 네. 이 친구 이제 드디어 자기의 공격 턴이 오자마자 미칠 듯한 그냥 공격으로 그냥, 어? 이 미칠 듯한 공격으로 공격을 퍼붓는구만. 어이, 살벌하네 이 게임 진짜.
같은 생각. 길이 정해져.
어, 네.
카살베 템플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오. 오.
원하는 바를 말하라.
홀리 쉣.
카살베 템플라.
여기로 정했다 이.
내 생각은 내 생각은
아니 왜 왜 templar 뭐하냐고! 뭐하냐고! 아, 나 진짜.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 생각은
<laughs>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나, 나 개짱센 리버야.
템플라. 길타.
나 킹짱 리버야, 킹짱 리버. 그래? 나 견제 떠날게 그냥. 뭔지 모르겠지만 견제도 떠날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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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청나게 죽여버렸다는.
내 생각은
너 Psionic Storm
그리
싸 이 어 닉 스 텀 세다. 오케이. 와, 잠깐만, 이거 맞냐 얘들아? 아니 Psionic Storm, 아 Psionic Storm 이거 맞냐고.
어? 오늘 알이 이렇게 많아 여기. Psionic Storm 대거 제거하기. 야, 상대 이제 슬슬 힘이 빠지는 것 같은데. 다시 한 번 더 견제. 어? 이거 가능한가요? 근데 라카가 뭐가 이리 많냐? 광! 광광! 아칸 여기 들어가봐. 니거 내가 쓰자. 어! 어! 긴급, 긴급 탈출! 아니, 어쩌자는 거야. <laughs> 럴커의 사거리는 더 길다고. <laughs>
카살레 템플라리. 같은 생각이. 내 생각은
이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뭐야, 나 high templar 왜 이렇게 많아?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있습니다.
어. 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하는 바를 말.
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오.
내 생각은
오, 막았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안 돼! 짜이!
쪼이! 안돼! 쪼이! 쪼이! 이거 아마 마인드 컨트롤 안 했어? 에이! 에이! 묶어놓고 둘 다 잡아버리기. 자, <laughs> 어, 쉣. 홀리. 자, 일단 넥서스 받고 pylon 받고. 어씨, 얘 왜 이렇게 잘해? Psionic Storm, Psionic Storm, Psionic Storm, Psionic Storm, Psionic Storm, Psionic Storm, Psionic Storm. 아, 병력 왜 이렇게 많냐 근데? Psionic Storm. 이때 템 드랍 한번 해주면 좋아 죽습니다, 저거들. 이런 거 한 방이면은 그러니까 바로, 바로 좋아 죽죠?
원하는 바를 말. 원하는 바를 말.
어. 어. 따. 따. 피드백.
원하는 바를 말. 원하는 바를 말.
합체. 리버 내려. 자. 안돼. 어쩌고 여기 있었어? 아. 썸! 썸! 응, 리버 안 죽어? 아, 왜 지지, 왜 지지 안 쳐? <laughs> 지지 쳐야지. 근데 진짜 장기전 가면 갈수록 특히나 이런 초장기전 하면요, zealot을 안 뽑으면 이깁니다.
제이팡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대가리 시계 박습니다 행님. 행님의 승리를 외치겠습니다.
자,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zealot을 안 뽑으면 이겨요. zealot은 미네랄 소모하는 기, 귀신이기 때문에 zealot을 가장 이, 피해야 한다. 뽑는 거를. 무조건 가스가 짱이야, 진짜로.
이 가스 유닛으로만 인구를 채우는 게 진짜 좋거든요. 지금도 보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 아칸 두 개인데 인구수 팔, 그 다음 하이템플러 세 개, 그러면은 인구수 육, 그 다음에 리버 하나, 인구수 사. 그래가지고 여기 인구수가 총 십팔만큼 있단 말이야. 그럼 zealot이 아홉 개예요. 근데 여기 zealot 아홉 마리 있는 것의 화력과 투아칸 삼 하템 원 리버의 화력을 비교해보세요. 차이가 엄청나죠? 그래가지고 zealot 아홉 개면 얘네들 몇 마리 죽이지도 못하고 다 죽는데, 얘네들이 있으면은 어떻게? 그냥 진짜 세게 세게 싸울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꽝, 꽝, 꽝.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마지막 최후의 항전을 해보지만 미네랄이 안 오른다는 걸 눈치챘죠, 저그가. larva가 정전이 됩니다. 그리고는 여기서 이제 지지를 칠 수밖에 없죠. 이거밖에 없으니까. 마지막 lurker, 여기서 지지. 마지막 lurker, reaver, 소만으로. 어.